안녕하세요, 랄범TV 랄범입니다. 예, 오늘 제가 소개할 먹방 메뉴는요, 한솥도시락이에요. 도시락을 어렸을 때 워낙 맛있게 먹어가지고 소풍 갈 때마다 한솥도시락을 싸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가보니까 메뉴도 다양해지고 먹을 게 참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솥도시락 베스트 메뉴 한 일곱 종류를 제가 포장해서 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찹쌀 탕수육 도시락, 여기는 새치 고기고기, 왕카레 돈가스 덮밥, 도련님 도시락, 김치찌개, 불닭, 비빔면, 그리고 나시고랭, 그리고 육개장 사발면 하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시고랭이라는 건 제가 처음 접해보는 메뉴인데 생소해갖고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요. 음? 맛있는데요? 메뉴판 보면은 인도네시아 음식이라고 써져 있어요. 음. 어, 이 메뉴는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밥 양이 삼백오십인가 삼백이라고 써있, 써있었거든요. 엄청 많네요. 어, 맛있어요. 그 카레 덮밥 위에 돈가스가 얹어져 있는데요. 오, 돈가스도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음, 맛있네요. 제가 어릴 적에는 카레를 안 먹었어요. 근데 군대 갔다 와서 카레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진짜 매니아가 됐습니다. 먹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있는데 카레가 많지가 않아서 저는 되게 흥건하게 비벼 먹는 걸 좋아하는데, 어, 조금 카레 양이 제가 원하는 거에서 대해서는 조금 모자라지 않나 싶네요. 진짜 밥 양이 상당하네요.
이거는 불닭 비빔면인데요. 아이고, 비벼버렸네. 맛있겠죠? 제가 매운 음식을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기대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매운 게, 매운 맛이 조금 늦게 나와요. 어, 맵다. 이건 사이드 메뉴 계란말이. 탕수육 도시락인데 소스가 개별적으로 들어있어가지고 뭐 부먹 하실 분들, 찍먹 하실 분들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주문해서 온 지 시간이 돼서 그런지 바삭바삭하는 맛은 없고요. 약간 소스 뿌린 것도 있겠지만 눅눅하고 튀김옷이 살짝 두껍긴 해요. 그래갖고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맛은 아니네요. 탕수육 도시락은 <clears throat> 반찬에 비해서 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예, 좀 넘기기가 반찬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뻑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베스트 메뉴 중에서 탕수육 도시락이 안 들어갔었는데 동백 도시락이 있었었는데 겹치더라고요. 그래갖고 탕수육 돈가스를 했는데 어, 나름 나쁘진 않긴 한데, 네, 도련님 돈가스의 함박 스테이크가 되게 푸짐해요. 이거는 뭐 소불고기도 있고 제육도 있고 새우튀김, 치킨, 그리고 밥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밥이 진짜 많아요. 한솥도시락. 김치찌개에 남은 밥을 <clears throat> 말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사실 요즘에 편의점에 도시락들이 되게 많잖아요. 더 조금 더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그래서 한솥 도시락이 약간 밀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제가 간 곳은 손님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한솥 살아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무자비, 무자비하게 다 먹었습니다. 간식으로 샤인머스켓 반송이 잘라서 갖고 왔거든요. 이게 한 송이에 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궁금해가지고 맛있습니다. 네, 오늘 잘 먹었습니다. 좋은 영상 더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